열왕기상 십 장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오다. 십 장 일 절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십 장 이 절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십 장 삼 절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십 장 사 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십 장 오 절 그 산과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 그의 시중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가는 돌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십 장 육 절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십 장 칠 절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십 장 팔 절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십 장 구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십 장 십 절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십 장 십일 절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십 장 십이 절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판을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십 장 십일 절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재산과 지혜. 십 장 십사 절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십 장 십오 절 그 외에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서도 가져온지라. 십 장 십육 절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십 장 십칠 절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삼만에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십 장 십팔 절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십 장 십구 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가 있고 보좌 뒤에 둥근 머리가 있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끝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십 장 이십 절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 같은 만든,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십 장 이십일 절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엉기물이 없으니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기이 여기지 아니하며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기이 여기지 아니함은. 십 장 이십이 절 왕이 바다에 다시스 배들을 두어 히람의 배와 함께 있게 하고 그 다시스 배로 삼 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왔음이더라. 십 장 이십삼 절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십 장 이십사 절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십 장 이십오 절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십 장 이십육 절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도 두었으며. 십 장 이십칠 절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벽황목을 평지에 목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십 장 이십팔 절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십 장 이십구 절 애굽에서 들여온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것들을 되팔기도 하였더라. 네, 이상 예, 열왕기상 어, 십 장이었고 예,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팔 절에서 십 절 하나님을 송축함. 본문은 서바 여왕이 솔로몬을 위하여 하나님을 송축한 것을 언급하고 있다. 일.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송축함. 솔로몬의 지혜는 그 스스로 터득하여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으므로 이방 여러 왕들의 것과 비교할 수 없었다. 참 지혜, 온전한 지혜는 하나님께로서 난다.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그분을 아는 것이 명철인 것이다. 따라서 누구든지 지혜 있고 명철하기를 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힘써야 한다. 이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함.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되 영원히 사랑하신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고 목자의 사랑으로 사랑하신다. 그러므로 그분의 백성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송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다. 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함. 그는 솔로몬의 명예를 듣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시험하려고 왔다가 그의 지혜로운, 지혜로운 대답에 담복한 나머지 하나님을 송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던 것이다. 왕의 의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도록 하셨다. 주를 아는 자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한다. 주의 백성들에게 지혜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하자. 네, 네, 이상 예, 열왕기상 십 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